안녕하세요, 루장입니다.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무거운 마음으로 찾아뵙게 되어서 죄송한 마음뿐이고요. 첫 번째 소식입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요, 연준의 매파적인 정책을 강화하면서 미국 주식 펀드에서 대규모 자금 이탈이 이제 막 시작됐다고 합니다. 이십일 일에 아이엠에프에서 파월 의장이 좀 더 빨리 움직여야 할 것 같다라는 신속한 금리 인상의 필요성을 발언을 언급을 하면서요, 증시에서의 큰 조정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금리 인상은 오십 basis point 확정인 것으로는 알려졌고요. 여기에 다음번 칠십오 basis point까지 생각을 하고 있는 것으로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빅스 공포지수입니다. 파월 의장의 발언으로 인해서 이 거래일 동안 급등을 한 모습을 볼 수가 있겠고요. 지난번 차트를 보시면 이렇게 급등을 하더라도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었던 반면에 이번엔 더 치고 올라갈 기세입니다. 국채금리입니다. 아직도 이 점 구 자리에서 유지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된다면 다시금 한 삼 점 영까지도 한 번은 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러셀 이천입니다. 아, 참으로 가혹하다라는 말밖에는 드릴 말씀이 없네요. 이전 저점 구간들을 향해서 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겠고요. 이보다 더 조정을 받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자, 나스닥 보시면 어제의 장 흐름은요, 초반부터 약세를 보이기 시작을 하였고요. 장 후반부까지 힘없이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전 저점까지도 위협을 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월요일장은 기술적 반등이 나와주어서 한 템포 쉬어가는 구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에스앤피 오백은 국채금리의 상승으로 인해서 대형주들까지 조정을 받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무엇보다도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돌발성 악재로 이렇게 큰 폭으로 조정을 받는다는 것이 참 안타까울 따름입니다. 월요일장은 저가 매수세 유입으로 상승하는 구간이 나와주어야겠습니다. 루시드 차트입니다. 어제는 마이너스 이 점 이오 퍼센트가 하락을 한 십구 점 일일로 마감을 하였고요. 애프터장에서는 마이너스 영 점 일육 퍼센트가 하락을 한 십구 점 공팔로 마감을 하였습니다. 오더 플로우 보시면 라지 스케일은 삼 거래일 만에 셀을 한 것을 볼 수가 있었고요. 매수는 하지 않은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일 분봉 보시면 장 초반에 일정 부분 공매도 수량을 갚으면서 이십 불 라인까지 끌어올리는 모습을 보여주었지만은 증시의 약세로 인해서 버티지 못하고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장 막판에는 공매도 수량을 조금 더 갚으면서 상승으로 이어졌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최저점인 십팔 점 구일까지 하락을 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한 주 동안 마이너스 구 점 영사 퍼센트가 하락을 하였고 한 달 동안 마이너스 이십팔 점 이구 퍼센트가 하락을 하였습니다. 많은 분들이 점점 더 불안에 떨고 계신다는 거 알고 있습니다. 이러다가 정말 십육 불까지 가는 거 아닌가라는 불안함을 느끼고 계실 겁니다. 저는 불안감보다는 기분이 살짝 나쁘다 이렇게 좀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이제 오월 오일에 일 분기 실적이 발표가 잡혀 있고요. 이 또한 이제 에프오엠씨 회의 직후라서 어떠한 모습을 보일지는 상상이 되지만은 루시드는 항상 불안의 연속이었습니다. 아시다시피 씨씨아이브이 시절 차량이 출시가 될까라는 불안감도 있었고요. 뭐 락업 시에 피아이에프가 많은 수량을 던질까라는 불안감도 있었고, 그 다음에 생산 지연의 불안감도 있었고요. 이번 일 분기 실적의 불안감 등이 항상 우리를 괴롭혔습니다. 어, 일 분기는 포기를 하고 이 분기부터는 기대해 보자고 말씀드린 부분도 이런 부분에 있어서 미리 마음먹고 있으면 한결 조금이라도 편안해지지 않을까 해서 미리미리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다만 주가 하락을 지켜보는 게 괴로울 뿐이겠습니다. 그런데 이럴 때마다 항상 나오는 댓글이 있습니다. 어, 평단이 얼마냐, 너는 뭐 아무렇지도 않냐, 이런 분들이 계시는데 솔직히 말씀을 드리자면 십 불대를 다시 봤다는 것에 기분이 안 좋은 거고요. 하지만 지금의 계좌에서의 마이너스는 그다지 저는 신경 쓰지 않고 있습니다. 앞으로 장기적으로 가져갈 주식인데 지금의 마이너스는 사실 저에게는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다만 지금 걱정인 부분은 공장 확장으로 인해서 대량 생산을 성공하는지 여부가 가장 저에게는 중요할 거고요. 이 부분만 해결이 된다면 뭐 큰 걱정은 사라질 거고, 주가 역시 바닥을 찍고 상승으로 이어질 것이기에 현재의 주가는 크게 신경은 쓰이지 않는다는 게 제 입장입니다. 많은 분들이 생각의 차이가 있고 각자의 투자의 생각이 다르시겠지만은 힘든 시기인 거는 사실입니다. 모든 주식은 바닥 구간은 존재하는 것이고요. 바닥 구간이 지나면 상승으로 이어진다는 가장 기초적인 것은 어느 분들이나 다 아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제 평단을 보시면 이렇습니다. 수량과 금액을 공개를 못 해드리는 이유는요, 법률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다는 자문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공개를 못 해드리는 점 이해해 주시고요. 여태까지 단 한 주도 팔지 않았고요. 어제 추가 매수를 해서 삼십 불대였던 계좌를 이십팔 불까지 낮췄습니다.
어, 현재 뭐 마이너스 삼십이 퍼센트도 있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칠 퍼센트, 마이너스 팔 퍼센트 이렇게 해서 평단이 이십, 이십팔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십칠 불대의 평단인 계좌가 하나가 더 있습니다. 뭐 근데 그 플러스 계좌는 안 보여드려도 될 것 같아서 일단은 뺐고요. 제가 이렇게 공개를 해드리는 이유는 어, 몇몇 분들이 지속적으로 의심을 하고 계시는 부분도 있어서 이렇게 공개를 해드리는 거고, 또한 앞으로 장기적으로 제가 이 채널을 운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공개를 해드린다는 점 말씀을 드리겠고, 그리고 앞으로는 평단이 얼마인지 안 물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상장 후 일 년 동안은 수량을 어떻게든 모아갈 것이다 라고 말씀드린 부분이 있었습니다. 어, 이제 몇 개월 안 남았고요. 부지런히 좀 모아야겠습니다. 어, 더 하락세가 이어져도 힘들 내시고요. 더 좋은 날을 생각하면서 버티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루시드 모터스의 국제 확장에 관해서 기사 내용이 있었습니다. 사우디에서 생산을 늘릴 수 있는 엄청난 기회를 가지고 있다고 말을 하고 있고요. 생산 및 기회는 십오 billion 달러의 가치가 있고 이 분기 선 주문량 추정치와 예상 수주 금액에 대해서 이야기한다고 합니다. 이제 사우디 공장을 통해서 새롭고 유망한 시장에 진입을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제조 공간을 다양화할 수 있다고 하고 있고요. 일 분기 실적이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서 선 주문 및 예상 주문 가치 측면에서 투자자들이 기대할 수 있는 사항을 살펴보고 현재 조정은 주식을 구입할 수 있는 새로운 기회를 제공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장기적인 잠재력은 현재 국제 생산을 시작하고 새로운 시장에 진입하려는 회사의 계획으로 인해서 크게 저평가되었다고 생각한다고 합니다. 대부분의 제조사들이 첫 해외 시장으로 이제 유럽과 중국으로 집중하는 반면에 루시드는 검증된 확장에서 이제 전략에서 벗어나 있고 미국에서 생산 규모를 확대하기 시작하는 시기에는 상당한 위험을 감수를 하지만 대부분 미개척 시장에서 시장 점유율을 확보할 수 있는 중요한 기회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이십이 년 일 분기 사전 주문 견적을 보면요. 이월에는 이만 오천 건 이상의 사전 주문을 받았고 지난 삼 개월 동안 평균 이십칠만 건의 신규 월간 예약을 주문을 했고요. 실적이 보고되는 시점인 오월 말까지는 오더북은 삼십삼에서 삼십사 케이로 고객 예약이 증가할 것으로 생각을 하고 분기마다 오더 북 가치에 일 점 영 billion 달러를 추가를 해도 놀라지 않을 것이고 사우디에서 십억 달러의 판매 기회를 가지고는 있지만은 주식에는 이를 반영하지 않은 것 같다라고 하면서 마무리를 하였습니다.
어, 고평가라는 소리를 듣지 않으려면 하루라도 빨리 대량 생산의 길로 들어서야 할 것이고요. 그 준비 단계를 하고 있는 시점에서는 수많은 잡음과 주가를 흔들어 놓을 것입니다. 주가를 흔들어 놓는다고 해서 기업이 망할 기업도 아닐 뿐더러 기술력이 하루아침에 휴지 조각이 되지도 않고요. 성장 속도로 따지고 보면 다른 기업들보다 두세 배 더 빠르다는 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루시드 에어가 테슬라와 포르쉐를 제치고 다시 일 위 전기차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최고의 하이브리드 및 자동차 목록을 발표를 했고요. 출시된 지 얼마 되지 않은 새로운 전기 세단인 루시드 에어가 인기 있는 테슬라 모델 S 및 포르쉐 타이칸보다 더 나은 자동차로 다시 한번 평가가 되었습니다. 작년에 이 상의 수상자는 테슬라 모델 Y였고 올해 모델 Y는요, 새로 신설된 럭셔리 전기 에스유브이 부분의 수상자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세단 부분에서는 모델 S를 능가를 했고 포르쉐 타이칸, 아우디 이트론 지티, 비엠더블유 아이포, 이큐에스를 비롯한 다른 강력한 후보들과도 차별화가 되었고 좋은 주행거리, powertrain, 우수한 핸들링 등을 갖추고 있다고 하면서 출시 첫 달에 좋은 평가를 받았다고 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모터 트렌드의 올해의 차로 선정된 이후에 특별한 상을 또다시 한번 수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수한 핸들링을 한번 비교하는 영상이 있어서 가지고 와봤고요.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모델 S 플레드와 루시드 에어의 핸들링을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어, 운전자의 스타일에 따라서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은요, 루시드가 확실히 안정감이 있어 보이기는 합니다. 이러한 부분에서 다른 차량과 비교해서 높은 점수를 받지 않았나 생각이 되고 있고요. 주행거리와 powertrain은 아시다시피 최고의 기술력을 자랑을 하고 있는 걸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저희가 중요하게 봐야 될 부분은 이제 생산력만 뒷받침이 되어준다면 그걸로 끝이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루시드의 미래가 많이들 걱정이 되시겠지만 길게도 말고 앞으로 일 년 후에 루시드를 생각해 보신다면 아마 많이 성장해 있을 겁니다. 그때 오늘날을 뒤돌아보면 아, 왜 이렇게 그때 이렇게 고민하고 힘들어 했을까라는 생각이 드시리라 생각됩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한 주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